반갑습니다. 전투농사꾼 장서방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세 번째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있는데 요 고추 선별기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려고 제가 잠깐 요 영상을 켰습니다. 예. 요게 이제 길이는 한 6.5m 정도 됩니다. 6.5m고 여기에 이제 고추 포대를 붓습니다. 이제 아주머니들이 따신 거. 여기에 이제 보통 부으면 한 세 포대 정도 좀 부어지는데 그러면 한 60kg 조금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1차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이렇게 이제 올라갑니다. 올라가면은 여기 딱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요 라인으로 떨어지죠. 떨어지는데 여기 선풍기가 달려 있어요. 여기 선풍기가 이제 뭐를 날리냐면 여기 이제 이파리, 요렇게 이파리가 이제 요로 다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빠지면서 요 라인으로 이렇게 딱 나오죠. 나오면은 이렇게 계속 고추가 이제 나옵니다. 지금 조조, 고추가 계속 나옵니다. 나오면은 정품은 특이죠, 특. 고추 질이 굉장히 좋은 거는 이쪽으로 흘려 보내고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좀 질이 안 좋은 거, 좀 휘어지거나 이제 저렇게 또 크기가 좀 작은 것들은 이렇게 저기 딱 따로 다 던집니다. 이렇게 던지고 이제 우리가 키로수를 맞춰놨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맞춰놓은 키로수에다가 이렇게 딱 멈추게 됐어요. 그러면 박스를 빼면 되고, 이쪽에는 이제 하품, 예, 좀 안 좋은 거, 여기는 이제 정품입니다. 이렇게 올리면은 오늘 해보니까 오늘 저희도 이제 요 첫 이제 기계를 사용을 했는데 작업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 이게, 예, 작업 속도 굉장히 빠르고 보통 뭐 둘이서 할 때는 뭐 한 포대씩 이렇게 부어가 할 때는 한 포대에 30분씩 걸렸는데 지금 벌써 한 열 몇 포대 했는데도 뭐 전혀 힘들고 그런 건 없습니다. 예, 여기 이제 고추 선별기였습니다.